오, 간신히 찾았습니다. 아니, 정확히는 굴러 들어왔어요. 어이없게. 아니, 바닥에서 찾았다니까? 그래가지고 다시 녹화를 시작합니다. 음, 뭐라고 해야 되지? 밖에 언니랑 엄마가 계셔가지고 방 안으로 들어와서 테이블 화면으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컨트롤이 이상할 수가 있는데 그냥, 어, 봐주세요. 네, 시작합시다. 행성 포러스. 오, 어제 세팅 그대로, 아니, 어제가 아니라 그전 세팅 그대로 잡느라 드림 신전을 한번 돌았어요. 대신에 속성은 다 잃어버렸습니다. 어미, 잠깐만. 대난투를 하다 와가지고 대난투를 해서 다 잊어먹었어. 어떡해. 음이. 이제 대난투 안 하니까 키 좀 제대로 익혀봅시다. 그래도 확실히 테이블 모드라서 그 화면 잡기가 더 편하네요. 나만 회복. 왜 이런 쓸데없는 것들을 자꾸 넣어놓는 건지 원. 여기는 되게 저게 브금도 좋고 그림 그리기로는 딱 좋은 맵 같네요. 아, 맞다. 나 드림 신전 그린다고 했는데 안 그렸네. 조만간 그릴게요. <laughs> 한번 마카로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마카가 또 번진단 말이야. 어쨌든 그런 거 신경 쓰지 말고 가봅시다. 여기 도팡 일원들 있네요. 도팡아, 니네 사진 그냥 지나가자. 아, 그러면 제가 클린해 봤나요? 안 봤겠지? 빗자루로 바닥을 쓸고 한 해도 난다. 비, 비질로 돌풍을 일으켜서 낙, 낙엽도 적도 모두 쓸어버리자. 양동이에 물을 부어 불도 시원하게 진화. 예전 동료들과 함께하는 즐거운 청소 시간. 얘들아, 다 쓸어버리자. 어, 아주 그냥, 어. 어, 이걸로 아주 그냥. <coughs> 흠이 칼로 치울 필요는 없었는데.
됐다. 이거는 이제 저거라, 저거죠? 예. 이거 짜증나는데? 아, 지금 컨트롤 안 좋은데 어쩌지? 괜찮겠지? 아, 이걸로 하면 되겠구나. 근데 이것도 그거 일정 시간 있잖아. 아니야, 편했어. <laughs> 그래서 다행이네 뭐. 자, 레어피스 획득. 달려! 아니, 쓸어! 밖에 이상한 소리가 나는데 기분 탓이겠지? 자, 블라스터 소드. 원래 스플래시지만 그래도 스플래시 줬어야 했나 진짜? 아! 아, 점프! 아, 점프! 점프 A키, 공격 B키. 뭐야, 뭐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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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프렌즈 버큐머. 흠이 맙소사. 난 그저 저 상자를 열려고 했을 뿐이었는데. 수박. 피스. 으, 으, 자. 한 목숨 먹었고. 이게 보통 파일 나갔다 들어오면은 목숨 초기화 되지 않나요? 예전엔 그랬던 것 같은데. 아, 마보로? 음. 문을 여는데 저게 뭐지? 나니? 빠바라바빠빠빠바라바빠. 얘들아 달려 진짜로! 달려! 우리 앞에 무서운 건 없어. 얘들아 갖다 대! 에헤헤. 가자. 흥. 음, 또 상자들이 널렸네요. 나 이제 저 너클조도 어시스트 피규어로밖에 안 보여. 어떡하지? 이러면 안 되는데.
아니야, 너가 그거 할 필요는 없어. 내가 할 거거든. 아야, 우리에겐 퍼, 프렌즈 버큐머가 있거든. 어, 맥시멈 토마토? 어, 이거 나만 먹었구나. 나만 피가 없었구나. 열쇠를 밑으로 가져갑시다. 미리 해놓고 우리는 올라간다. 나 자꾸 점프키가 Y키 같아가지고 그러고 있어. 안 와! 자, 가라 얘들아! 야, 한 명 더 와. 한 명만 더 와. 아니, 두 명 더 와. 가라! 후. 사과는 왜 던졌냐? 도파? <laughs> 드림 신전 오픈. 끝. 그게 끝. 호. 내려가자. 도착. 어, 근데 내 모습이 약간 보이는 것 같다? 그래도 어쨌든 일 등. 후. 할 말 없어. 소행성 플루나가 열렸고 드림 신전이 오픈했습니다. 근데 저는 이 세팅이 마음에 들기 때문에 이 세팅은 그대로 가겠습니다. 어, 다 찾았지. 플루나! 이번엔 또 새로운 보스가 나오는 것 같죠? 흠이! 어, 이거 먹을까? 어, 그러면은 능력을 일단 버리고. 오, 왔다따따, 랄랄랄라. 소드네요. <laughs> 필요 없는데? 버려. 내가 이걸 왜 갖고 있어야 돼? 돌아가. 아이, 좋았어, 크래쉬. 슬립은 필요가 없으니까. 아니, 이것은? 아, 점프맵이네요.
언니 왜?
아야, 아프다.
어,
후!
어,
어떻게 도착했습니다. 일러피스.
어, 차 차.
제가 벅지가 있긴 한데 마보로아만 있으면 돼.
어머나, 큰일 났다.
<laughs> 우리에겐 로아가 있어, 로아.
어, 어,
그럼 이제 마음껏 날아다니면 되겠네요.
어, 어.
이렇게 있지만 애들한테 맡겨두고 우리는 이대로.
어떻게 할 수 없어. 너 전화 왔어? 어머, 어머, 전화도 안 와? 그러고도? 응, 하려고 그랬다고 그랬어.
어머나, 밀렸다.
그래,
숲의 파수꾼 위스피 우드. 자, 얘들아 공격해. 나는 가만히 있을 것임. 왜 걷다 블랙홀을 해놓고 난리야. 얘들아 힘내. 얘들아 힘내. 흐아. 나 피할 거임.
언니, 언니가 뭐래? 언니가.
저건 먹으면 무슨 일이 일어났으려나?
아니, 나 바꿔달라고 그래?
아, 음식을 주네요.
어? 아, 그래? 근데, 어, 언니 안 왔어?
<laughs> 갤럭틱 카운터?
어, 알겠어.
아, 저 체리 내 거임. <laughs> 먹으려 했는데 아깝구만. 아니, 어, 에, 에? 갑자기? 왜 이렇게 조용해? 어, 어라? 하, 할아버지! 님이 왜 거기서 나와요? 전설의 고모, 이그드라시오드. 야, 도팡 피 없는데 어쩌냐? 애들한테 맡깁니다. 어! 위에 있으면 안 맞지롱. <laughs> 위스피, 아, 위스피란다. 이그드라시 땀 흘리고 있는데? 얘들아, 반피만 깎아줘. 잠깐만, 나한테 유도하네. 여기서, 저기서 죽으면은 안 돼요. 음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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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고르도 뭐야, 고르도. 아, 흥.
흠이 맙소사. 크래쉬 러쉬 했으니 나머지는 내가 다 먹어버린다. 음이 잠깐만, 이건 아니죠. 어, 잠깐만. 얼라? 얼라. 내가 메탈을 먹었었어. 끝났네요. 결국 크래쉬는 쓰레기였다는 결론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내 모습이 어렴, 어렴풋이 보인다. 다음 길로 열렸습니다. 이번에는 행성 미스틴 갑시다. 역시 물맵에서 스워드지. 나한테 뭔가를 줘. 얼음? 얼음 말고. 그렇지, 전기. 전기. 아야, 아야, 아야. 비키는 공격이다. 비키는 공격이다. 이러고 있으면 웬만해선 무적이거든요. 너네가 먹어라. 나는 모른다. 어, 들어가. 응, 귤. 바나나. 원래? 벌써 끝이야? 몰라. 얍. 얍. 아래찍기. 흠. 가끔씩 효과음이 안 들릴 때가 있단 말이지. 흐, 이거 먹을 거임.
이 엄마가 그렇게 세는
어, 저 한마 제가 먹을, 저 한마 내가 먹을 거임. 전기! 이 한마를 잘 갖고 가야 됩니다. 다음 맵까지. 안 그러면 큰일 나요.
안 갔으면, 안 갔으면, 안 갔으면, 안 갔으면 그러니까.
자, 일단 들어가자. 어, 무슨 맵일까? 짝대기가 있는 걸 봐선 프렌즈 다리로군요.
아, 내가 말하지 말라 그랬다고 아까 얘기했잖아. 엄마한테 얘기하지 말라고. 그래.
으, 프렌즈 다리.
엄마 또 그러면 또 또 뒷담을 태산같이 할 거 아니야.
프렌즈의 파워가 모여 우정의 다리가 탄생했다. 위아래로 조금씩 팔다리를 움직여보자.
아, 그러니까 엄마
길을 만들어서 녀석에게 안내하면 수수께끼가 풀린다. 아니, 근데 정말 이게 내가 생각한 것 중에 가장 뜬금없는 거였어.
가지고 뭐 엄마한테 허락받고
<laughs> 왜 뜬금없이 다리야?
그러니까 내가 얘기하지 말라 그런 거야. 그래서 얘기할 테니까 언니는 얘기하지 마세요.
얘들아 타!
그랬어.
이러고 하면 됩니다.
아니 또 언니한테 왜 그래? 기분 상하게?
금방이죠 뭐. 이거 먹고 요거 먹고 저거 먹고 돌아가자. 어, 일러피스를 얻었습니다. 남은 건 대스위치뿐이네요.
누가 뭐랬대?
후. 물 안쪽에서 전기가 안 통한다는 게 아쉽구만. 얍! 여긴 타이밍 잘 맞춰야 돼요. 안 그러면은 계속 삥삥 돌기 때문에.
갑자기 제주도
흐라라라라라라라. 타이밍 놓치면은 연어가 돼야 돼. 거꾸로 가야 돼, 거꾸로. 이렇게요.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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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올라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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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간다. 아, 액, 윽, 액, 윽, 윽, 윽.
내가 알아서 엄마한테 얘기할 테니까 나 언니는 그냥 갔다 오세요 했다고.
됐다. 후. 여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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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이렇게. 차라리, 차라리 한 바퀴 도는 게 더 나았으려나?
자, 여기가 전기가 필요한데 물속에선 전기가 안 되죠? 여기 한번 받고, 여기 또 이렇게 받고. 아, 잠깐만요. <laughs> 제 저녁이 항상 샐러드여가지고 엄마가 갖다 드렸, 엄마가 갖다 주셨네요. 어머니께서. 물속에서 대스위치를 찾았습니다. Extra stage open. 아삭아삭. 음, 무슨 녹화 방송을 하는 것까지 밥을 먹으면서 해야 되냐고. 음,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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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음, 나 위키 안 썼는데? 흥. 아, 난 분명 저거 안 썼는데? <laughs> 뭐야, 스핀 가라앉았어. 불쌍해. 하지마. 빼갑시다. 한 바퀴 돌아서 스위치 누르고 다시 내려가서 타고. 너네 오지마. 나만 갈 거임. 도착했습니다. 정말 평하고 편해. 음. 가자! 과연 일 등 나이스. 소행성 마린이 열렸고 엑스트라 플래닛 알파가 열렸습니다. 원래 따지자면은 저기 먼저 가야 되지만 엑스트라부터 합시다.
오랜만이네요. 그러니까 이런 식은 오랜만이야 진짜. 이게 뭐였지? 슈퍼디럭스였나? 은하수의 꿈 오마주죠. 그 맵 화면도 그렇고 그 슈퍼디럭스에서 가져온 거더라고요. 이거 다 잘라주삼. 사실 뭐 자를 필요는 없지만. 아, 잠깐만, 들어가는 게 아니었는데. 자, 아침으로 돌아와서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여기 또 있는데, 여기 물은 전기가 안 통하죠. 다시 올라가자. 또 다시 밤을 기다려야 돼. 진짜 이 로딩 시간 때문에 여러 번 들어가기가 되게 번거로워져요. 빠르면 모르겠는데. 자, 마보라 다 태워 먹어. 그래, 도팡. 거기가 아니잖아. 그렇지. 이렇게 하면은 전기가 하면서 여기도 부숴. 부술 필요는 없었지만 뭔가 거슬리잖아. 레어피스를 얻었습니다. 들어가. 아니, 나가구나. 다시 들어가서 아침으로 만들어줍시다. 이럴 거면 대체 저녁은 왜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이럴 거면 저녁을 만들지 마! 왜 굳이 한 번에 더 가게 만드는 거야? 으, 잠깐만, 이것은, 이것은 공포의 그 퍼즐. 아, 극혐. 조금이라도 실수하면은 바로 압사해서 죽어버리는. 으어, 이 소라게가 제일 짜증나.
으, 여기가 제일 짜증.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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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으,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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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마. Yes. 저렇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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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젠장할. 아, 이씨. 아, 몰라. 그냥 가. <clears throat> 오, 오지마. 아, 잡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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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혔다. 이참에 카와사키를 데리고 가자. 넌 꺼져! 가자. 요리해 주십시오. 나도! 오! 프렌즈 찐대죠. 저는 바나나가 나오고, 도팡은 케이크가 나오고, 메타는 커피고. 왜 바나나지? 커피는 멜론 아니었나? 어쨌든 여기도 마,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이번엔 놓쳤다. 이 등도 아니고 삼 등이네요. 빠바바바바바. 아, 이십구. 아, 이십구. 삼십이 안 됐어. 아, 불편. 뭔가 사소한 것에서도 그렇게 되더라고요, 저는. 엑스트라 플레이 알파도 클리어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여기 소행성 마린부터 시작해가지고 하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한 번에 여러 개 몰아서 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루에 하나씩 찍을 예정이에요, 진짜로. 귀찮아도 해야지. 음. 그리고 다 진짜로 다 찍으면 그때서부터 다시 그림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봐요.